Is that coming from the clouds?
I, I don't know, it's somewhere up there.
이천십일 년쯤부터 전 세계 곳곳에서 정체를 알 수 없는 이상한 소리에 대한 뉴스와 경험담이 빗발치기 시작했습니다. 나팔소리 혹은 괴수가 울부짖는 듯한 소리, 과연 이 이상한 소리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성경에 등장하는 종말의 나팔소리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미지의 생명체가 내는 소리일까요? 이번 시간은 전세계 하늘에서 울려 퍼지는 이상한 소리에 관해서 설명요정 부마가 설명하겠습니다. 부마 스튜디오 채널 구독 후 댓글을 남겨주시는 브로님들께 추첨을 통해 정말 좋은 소재와 패턴으로 모든 옷에 정성을 다하는 contemporary인 미니멀 브랜드 고낙의 sideline banding 팬츠와 독특한 패턴으로 어깨가 넓어 보이는 triple line 스웨트셔츠를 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하단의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이천십일 년부터 멕시코, 브라질, 싱가포르, 일본, 심지어 우리나라에서까지 전세계 곳곳의 하늘에서 정체를 알 수 없는 이상한 소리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나팔소리 혹은 미지의 어떤 생명체가 울부짖는 듯한 이 정체불명의 소리는 그 규모와 범위에서 인간이 인공적으로 만들어냈다고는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단순히 괴담 정도로 일부에서 구전되는 것이 아니라 작게는 마을에서부터 크게는 도시 그 이상의 사람들이 동시다발적으로 경험하고 있으며 이천십이 년 이 소리가 전 세계에 집중적으로 울려 퍼지던 시기에는 미국 씨엔엔 뉴스와 전 세계 많은 언론들이 다루기도 한 현재 진행형의 현상입니다.
There's been a lot of buzz over the last few weeks about strange sounds being heard in the atmosphere.
이 정체불명의 소리를 듣고 난 후 일부 사람들은 극심한 불안 증세를 보이거나 수면장애, 코피 등의 명확히 진단되지 않는 고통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People around the world and here at home have reported hearing.
그렇다면 이 정체불명의 소리는 무엇으로부터 왜 울려 퍼지고 있는 걸까요? 종교적인, 오컬트적인 이유에서부터 완전히 설명되지 않는 과학적인 이유까지 다양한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요. 몇 가지를 살펴보면, 첫째, 이 정체불명의 소리를 두고 성경에 등장하는 종말의 나팔소리 혹은 휴거의 나팔소리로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실제로 성경의 요한계시록에는 나팔을 부는 일곱 천사가 등장하는데, 천사들이 차례로 나팔을 불고 일곱 번째 천사가 마지막 나팔을 불면 신이 지상의 악인들을 심판하는 휴거, 즉 아마겟돈이 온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이천십육 년 이스라엘에서 촬영된 영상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하늘에 링 형태의 구름과 정체불명의 굉음이 울리고 있습니다.
둘째는 과학적으로 설명되지 않는 무언가, 즉 유에프오가 하늘을 날 때 생기는 괴음이라는 주장입니다. UFO 원인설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하늘에서 이런 이상한 소리가 날 때 유에프오를 연상케 하는 이상한 빛과 섬광을 봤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일 년 플로리다에서 촬영된 영상입니다.
She said, uh,
하늘에서 굉음이 울리고 섬광이 번쩍하는 순간 소리가 멈춥니다.
that is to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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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Uh oh, what was that? I don't hear it anymore, Till.
셋째로 태양 활동을 원인으로 보는 학자들도 있는데요. 태양이 뿜어내는 플레어의 에너지가 지구의 대기권과 전리층을 자극하면 하늘에서 이런 이상한 소리가 들려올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영 점 일에서 십오 헤르츠로 사람의 귀로는 들을 수 없지만 이십에서 백 헤르츠의 저주파로 변질되면 일부 사람들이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런 태양 활동으로 발생하는 소리는 귀에 이명이 들리는 듯한 소리로 strange sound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정체불명의 소리는 현재까지 정확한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상태이며 빈도는 줄었지만 분명 지구 어딘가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재 진행형의 현상입니다. 마지막으로 부산을 포함한 전 세계에서 들리고 있는 strange sound를 좀 더 자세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Sounds so creepy.
וואו, וואו. תביא את הטלפון. וואו. וואו, מה זה?
부마스튜디오 채널 구독 후 댓글을 남겨주시는 브로님들께 추첨을 통해 정말 좋은 소재와 패턴으로 모든 옷에 정성을 다하는 contemporary인 미니멀 브랜드 고낙의 sideline banding 팬츠와 독특한 패턴으로 어깨가 넓어 보이는 triple line 스웨트셔츠를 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하단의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했던 존재들에 관해서 이야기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